우리 다 같이 새로 번역된 주기도문 하심으로 수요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올해 마지막 수요 기도회까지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쇼핑에 연휴에 다들 자기 쾌락을 찾아 바쁘게 지나지만 우리는 다시 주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주님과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을 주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늘 백팔십오 장하고 백구십일 장인데 백팔십오 장이 좀 높아서 백구십일 장을 먼저 하겠습니다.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함은 진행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함에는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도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존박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백팔십오 장 이 기쁜 소식을 찬양하겠습니다. 백팔십오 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백팔십오 장 찬송합니다. 알려주세요. 백팔십오 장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이, 이, 죄송합니다. <laughs> 백팔십오 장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먼저 기도하실 때에 올 한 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참 각 개인적으로 또 국가적으로도 다사다난한 그런 한 해였죠. 모든 좋은 결과들, 선물들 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시고 또 어렵고 힘들었던 일들도 다 뜻이 계신 줄로 믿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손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함께 모여 찬양하며 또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참으로 우리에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아프지 아니하고 매 주일, 수요일 이렇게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섬기게 하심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도하는 것은 지난 한 해 동안 주님이여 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 저도 주님의 사랑으로 돌봐주셨음을 또 인도하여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부족할지라도 열심히 하는 것 주님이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어려운 위경에서도 건져주시고 주님이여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여 주시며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또 엘러지도 주님 계셔서 주님 찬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비드도 지켜주시고 노래를 예배자로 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말씀으로 늘 주님이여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여 응답받게 하여 주시며 늘 입술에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전에 또 부러운 그런
아버지 하나님, 교회 생활을 통하여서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늘 기쁘고 감사하게 하여 주셨고 많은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서로 우리를 나누게 하여 주셨음도 감사합니다.
또 집도 다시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으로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전 세계 곳곳에 전염병과 전쟁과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환경이 많이 있었사오나 저희들을 눈동자 같이 지켜주셨고 아버지 하나님의 저희들을 삶을 안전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온 세상에 전하는 그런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든 모든 지역과 곳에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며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여 전염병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또한 모든 자연재해 주님이여 기후나 주님이여 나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이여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빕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 모아서 이렇게 찬양 집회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절반의 젊은이들이 주님께 더 나아가는 귀한 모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참으로 그들의 삶이 죽어가는 영혼들, 죽어있는 영혼들을 깨우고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 자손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늘 지나온 날들을 여호와 이레로 주님이여 주님이여 하나님 함께하여 주셨고 또 에벤에셀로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필요로 하나님이 늘 함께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려움들이 있었습니까? 그렇지만 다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을 우리가 다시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나온 날들 또 앞으로의 모든 생애도 다 주님 앞에 맡기는 우리 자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 교회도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가서 너무나 안타까웠고요.
우리 교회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더욱더 영적으로 귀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에 충만한 자리에서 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년에 우리 교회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성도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삶으로 헌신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당신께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되는데 새로운 각오와 마음가짐으로 무엇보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잘 시작하고 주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내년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내년도 만만치가 않겠죠. 네. 학생 비자 일하는 게 뭐 제한될 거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 이자율도 내리지는 않을 것 같고, 우리 교회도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자꾸 좋은 분들 왔다가 가서 속상한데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주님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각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오 주여, 주님의 새해를 하나님이여 저희들의 능력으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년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려운 일들이 없을 것이 아님을 우리가 예상합니다.
주여, 오는 모든 날들이 주님이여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새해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새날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새날 하나님 모든 것에 주님이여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부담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짐 싼 분들 주님께서 이자율을 완화시켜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 또 일하는 것이 제한되며 하나님 많은 제약이 있겠습니다.
이 인간 세의 모든 것은 다 절망적이고 낙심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환경이 어려워지고 있사오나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시련 가운데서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 높게 주님이여 들어 주님이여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제 신분의 문제들로 기도하는 우리 젊은이들도 있고 우리 가정도 있습니다.
생활 가운데에도 하나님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생활에 하나님 아버지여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들려진 소식들이 다 이루어진 소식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도 아버지 하나님 여러 성도들이 많은 함께 모여 주님 앞에 교제하며 예배드리며 주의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그런 결과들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각 가정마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는 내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내년에 새로운 계기를 갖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교회의 조그만 노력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람들을 더 기쁨으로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가는 모든 것들이 사랑의 교회가 할지라도 길을 인도하시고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하시사오니 성령께서 저희들에게 충분히 많이 마셔 개인의 삶이나 가정의 삶이나 교회나 국가나 모든 지역사회 모두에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과 선한 보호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주위에 아직도 주님께로 헌신하지 못한 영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의 삶이 주님께로 헌신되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의 성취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제 일대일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필요한 것들 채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모자라는 것 주님이여 풍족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할 것들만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라져야 할 것들, 없어야 할 것들, 주님을 바라보는 데 방해되는 모든 것들은 다 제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각 가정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졸업을 앞두고 또 취직과 또 결혼과 모든 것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출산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모든 가정들 주님께서 공급하여 주시고 문을 열어주시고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이여 주님으로 인한 은혜와 사랑에 늘 감격해 하고 아버지 하나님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우리 교회 귀한 성도들, 귀한 가족들, 귀한 주님의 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흥왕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여서 주님께 칭찬과 기쁨을 받는 상급을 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복음에 있는 모든 약속에 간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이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특별히 육신적으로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근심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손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함께 찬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우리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멘.
여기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 찬양합니다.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한 해였지만 주님의 은혜로 지나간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들도 힘들었던 일들도 다 주님의 큰 뜻 안에 있음을 믿고 감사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손들, 다음 세대들도 주님의 은혜였다는 그런 고백을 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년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세상을 보지 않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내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결단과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 삶과 가정과 교회 가운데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시간에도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